CNN 기자의 중대 발표로 미국 전역이 발칵 뒤집혔습니다. 한 나라의 도로 위에서 나는 그 나라의 마음을 읽었습니다. 평소 한국을 진정성 없는 곳이라며 무시했던 그녀. 하지만 단 3일간의 출장으로 한국의 고속도로 시스템을 미국에도 적용해야 된다며 강력하게 주장하고 있습니다. 한국은 단지 길 하나를 만든 것이 아니라 그 나라와 국민이 함께 피땀 흘리며 그 이상의 것을 만들어내고 있었습니다. 지금부터 여러분도 이 역사적인 현장 저와 함께 가보실까요? 그 전에 대한민국을 자랑스럽게 생각하신다면 좋아요와 구독 한 번씩 부탁드립니다. 그럼 시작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미국 방송국 CNN에서 국제부 특파원으로 15년 넘게 근무하고 있는 레이첼 카터이라고 합니다. 어느 날 회의 테이블에서 나온 말은 정말 황당했어요. 한국의 도로 철학을 다뤄보면 어떨까요? 편집장 마이클이 말했을 때 저는 속으로 웃었습니다. 도로의 철학이라니, 이건 또 무슨 아시아식 과장인가 싶었거든요. 제가 지난 15년간 세계 곳곳을 다니며 인프라를 취재해왔는데 독일 아우토반의 무제한 속도, 미국 인터스테이트의 거대한 규모, 일본 고속도로의 정밀함까지 봤지만 도로는 그냥 도로였어요. A 지점에서 B점으로 가는 길. 그 이상도 이하도 아니었죠. 레이첼, 어떻게 생각해? 마이클이 저를 쳐다봤을 때 저는 솔직하게 말했습니다. 도로에 철학이 있다는 건 좀 과장된 표현 아닌가요? 미국 기자가 그런 말 들으면 웃을 텐데요. 철학은 책에서나 나오는 거지. 아스팔트와 콘크리트에서 나오는 게 아니잖아요. 하지만 마이클은 진지했어요. 화면에 띄워진 자료들을 보니 한국의 고속도로 건설 과정과 시민 참여 이야기들이 나와 있었습니다. 새마을운동부터 시작해서 도로 건설에 자발적으로 참여한 시민들 이야기, 밤낮으로 일하는 농민들과 직장인들의 모습까지 정말 시민들이 스스로 나서서 도로를 만들었다는 거예요. 저는 의심스러웠습니다. 제가 취재해본 대부분의 나라에서는 정부나 대기업이 주도하는 경우가 많았거든요. 시민들은 그냥 세금만 내고 끝이었죠. 그렇다고 하는데 한번 직접 가서 확인해보면 어때? 그 순간 5년 전 기억이 떠올랐어요. 서울 올림픽 조직위를 취재하러 갔을 때였습니다. 정중한 척은 하지만 제가 묻는 말에는 제대로 대답도 안 하던 관료들. 미소는 지었지만 눈빛은 차가웠던 사람들. 준비된 답변만 늘어놓고 진짜 궁금한 건 알려주지 않던 기억들. 심지어 제가 예정에 없던 질문을 하면 당황하면서 회피하려고만 했었어요. 그때 저는 마음속으로 다짐했었죠. 다시는 한국 같은 나라에 가고 싶지 않다. 통제만 있고 소통은 없는 나라. 아시아식 미소 뒤에 숨겨진 권위주의만 봤던 거예요. 형식적인 예의는 있었지만 진정성은 없었던 곳. 모든 게 계획되고 통제된 느낌이었거든요. 자유로운 취재는 불가능했고 보여주고 싶은 것만 보여주려고 했던 나라. 그런데 지금 또 한국을 가라고 하니 솔직히 내키지 않았습니다. 레이첼, 이번엔 다를 거야. 도로라는 주제로 접근해보면 새로운 시각이 나올 수 있어. 게다가 너는 인프라 전문가잖아.
누구보다 객관적으로 볼 수 있을 거야. 마이클의 말에 저는 한숨을 쉬었어요. 결국 거절할 수 없는 분위기였거든요. 회의실에 앉은 다른 동료들도 모두 저를 쳐다보고 있었고, 제가 이 분야에서는 가장 경험이 많다는 걸 다들 알고 있었어요. 하지만 마음속으론 이미 결론을 내리고 있었습니다. 가서 한국의 허상을 제대로 까발리는 비판적 다큐를 만들어주겠다고 말이에요. 좋아요. 가보죠. 하지만 제가 본 걸 솔직하게 담을 거예요. 미화하거나 과장하지 않고 있는 그대로 보여드릴게요. 도로에 철학이 있다면 증명해보라고 하세요. 그렇게 저는 다시 한국행 비행기 표를 끊게 되었습니다. 15시간 비행길 내내 저는 생각했어요. 도로의 철학이라니. 정말 웃기는 소리다. 하지만 그 말은 나중에 제 인생을 완전히 바꿔놓게 됩니다. 인천공항에 도착했을 때는 새벽 6시였어요. 5년 전과 똑같은 깔끔한 공항이었지만 이상하게 마음이 무거웠습니다. 입국 수속을 밟으면서도 마음 한구석에서는 빨리 취재를 끝내고 돌아가고 싶다는 생각만 들었어요. 공항철도를 타고 서울로 향하면서 창밖 풍경을 봤어요. 아직 어둠이 남아있는 새벽이었지만 벌써 도로 위에는 차들이 움직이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뭔가 다른 느낌이었어요. 미국처럼 난폭하게 끼어드는 차도 없고 경적 소리도 들리지 않았거든요. 조용했습니다. 너무 조용해서 오히려 이상할 정도였어요. 뉴욕에서는 새벽에도 경적 소리가 끊이지 않는데 말이에요. 저기가 경부고속도로예요. 옆자리에 앉은 한국인이 친절하게 설명해줬습니다. 영어로 말을 걸어주시더라고요. 저는 고개를 끄덕이며 창밖을 더 자세히 봤어요. 고속도로 진입로에서부터 뭔가 다른 게 느껴졌습니다. 차들이 일정한 간격을 유지하면서 질서정연하게 줄을 서 있었거든요. 누군가 감시하는 것도 아닌데 모든 운전자들이 자연스럽게 간격을 유지하며 운전하고 있었습니다. 미국에서는 볼 수 없는 광경이었죠. 뉴욕에서는 조금이라도 틈이 생기면 바로 끼어드는 차들이 있는데 여기서는 그런 모습을 전혀 볼 수 없었어요. 마치 보이지 않는 규칙이 있는 것 같았습니다. 왜 이렇게 안 막히지? 속으로 궁금해하며 계속 지켜봤어요. 러시아워 시간대였는데도 교통 흐름이 끊어지지 않았습니다. 차선 변경도 부드럽게 이루어지고 끼어들 때도 자연스럽게 양보해주는 모습들을 봤어요. 신호가 하나도 없는 구간인데도 차들이 자연스럽게 속도를 조절하면서 흘러가고 있었습니다. 정말 이상했습니다. 서울 시내로 들어오면서 더욱 놀라웠습니다. 신호등에서 대기할 때도 차들이 일정한 간격을 유지했어요. 앞차가 출발하면 바로 따라가는 게 아니라 적당한 시간차를 두고 출발하더라고요. 급하게 따라붙지도 않고 그렇다고 너무 늦게 출발하지도 않고 마치 보이지 않는 리듬이 있는 것 같았어요. 모든 운전자들이 같은 박자에 맞춰 움직이는 느낌이었습니다. 뉴욕에서는 신호가 바뀌자마자 뒤에서 경적을 울려대는데 여기서는 그런 소리가 전혀 들리지 않았거든요. 심지어 앞차가 조금 늦게 출발해도 뒷차가 참을성 있게 기다리고 있었어요. 정말 신기한 광경이었습니다. 택시 기사분에게 물어봤어요.
왜 이렇게 질서정연하게 운전하세요? 다들 여유가 있으신 것 같은데요. 당연한 거 아닌가요? 모두가 편하게 가려면 이렇게 해야죠. 급하다고 새치기 하면 결국 다 같이 막히거든요. 서로 배려하면 오히려 더 빨리 갈 수 있어요. 기사분의 대답은 너무 자연스러웠습니다. 그냥 생활 속에서 자연스럽게 몸에 밴 습관인 것 같았어요. 그 순간 깨달았습니다. 도로 위에는 속도보다 조화가 흐르고 있었어요. 빨리 가려는 욕심보다는 함께 가려는 마음이 먼저였습니다. 질서란 누군가 강요해서 생기는 게 아니라 삶의 습관이 되어 자연스럽게 나타나는 거였어요. 이것이 바로 그들만의 철학이었는지도 모르겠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저는 창밖을 보며 생각했습니다. 혹시 제가 5년 전에 놓친 게 있는 건 아닐까? 서울에서 부산으로 가는 길, 안성 휴게소에 들렀습니다. 화장실도 갈 겸 잠깐 쉬어가자는 택시기사분 말씀에 따라서요. 미국의 휴게소들을 많이 봐왔지만 이곳은 뭔가 달랐어요. 뭔가 정돈되어 있으면서도 따뜻한 느낌이었거든요. 사람들의 표정도 여유로워 보였고요. 우선 깔끔했습니다. 바닥에 쓰레기 하나 없이 정리되어 있었고 화장실도 호텔 수준으로 깨끗했어요. 심지어 변기 시트까지 자동으로 교체되는 시스템이 있더라고요. 하지만 단순히 깔끔한 것 이상이었습니다. 뭔가 따뜻한 기운이 감도는 곳이었거든요. 사람들이 바쁘게 움직이면서도 서로를 배려하는 모습들이 곳곳에 보였어요. 미국 휴게소의 차가운 분위기와는 정반대였습니다. 식당으로 들어갔을 때 메뉴판을 보고 당황했어요. 너무 많은 음식들이 있었거든요. 불고기부터 시작해서 냉면, 국밥, 심지어 전통차까지. 미국 휴게소에서는 햄버거와 핫도그 정도가 전부였는데 말이에요. 게다가 가격도 생각보다 합리적이었습니다. 공항이나 관광지에서 바가지 요금을 받는 미국과는 확실히 달랐어요. 휴게소인데도 이렇게 다양한 음식을 제대로 된 가격에 파는 게 신기했습니다. 뭘 드릴까요? 처음 오신 것 같은데 추천해드릴까요? 저는 잠깐 망설이다가 소고기 국밥을 주문했어요. 한국에 왔으니 한국 음식을 먹어봐야겠다 싶었거든요. 자리에 앉아 기다리는데 옆 테이블에서 식사를 마친 중년 여성분이 일어나더니 제 테이블까지 와서 식판을 정리해주시는 거예요. 저는 깜짝 놀라서 손을 저었습니다. 아, 괜찮아요. 제가 할게요. 아니에요. 금방이에요. 외국에서 오셨죠? 한국 처음이세요? 그분은 웃으시며 자연스럽게 정리를 도와주셨어요. 그리고는 한국 여행 팁까지 알려주시더라고요. 부산 가시면 자갈치 시장 꼭 가보세요. 회 정말 맛있어요 라고 말씀해 주셨습니다. 전혀 모르는 사람인데 마치 가족처럼 자연스럽게 도움을 주시는 거였어요. 미국에서는 상상할 수 없는 일이었습니다. 소고기 국밥이 나왔을 때 냄새부터 다르더라고요. 진한 사골 우린 냄새와 함께 모든 것이 신선해 보였습니다. 맛있었어요. 하지만 맛보다 더 인상적인 건 따로 있었습니다. 그 한 그릇 안에 담긴 정성과 마음이 느껴졌거든요. 급하게 만든 패스트푸드가 아니라 누군가 정말 맛있게 먹으라고 공들여 끓인 국물이었어요. 집에서 엄마가 끓여주신 국물 같은 느낌이었습니다. 미국의 휴게소는 그냥 공간이었어요.
빨리 용무를 보고 떠나는 곳. 하지만 한국의 휴게소는 쉼이었습니다. 잠깐이라도 마음을 놓고 쉬어갈 수 있는 곳이었어요. 부산으로 가는 길에 새마을운동 기념관에 들렀습니다. 한국의 도로가 어떻게 만들어졌는지 알아보려고요. 사실 별 기대는 안 했어요. 그냥 정부 선전용 전시관일 거라고 생각했거든요. 대부분의 나라에서 이런 기념관들은 권력자들을 미화하는 곳이었으니까요. 하지만 제 예상은 완전히 빗나갔습니다. 들어가자마자 벽에 걸린 흑백 사진 하나가 눈에 들어왔습니다. 삽을 든 주민들이 도로를 만들고 있는 모습이었어요. 정장 입은 관료들이 아니라 평범한 농민들과 시민들이 직접 땅을 파고 있었습니다. 그들의 표정이 인상적이었어요. 힘들어 보였지만 희망에 차 있었거든요. 마치 자신들의 미래를 직접 만들어가고 있다는 자부심이 느껴졌습니다. 이 사진들은 언제 찍힌 건가요? 안내원분에게 물어봤더니 1970년대 새마을운동 당시라고 하시더라고요. 그때는 정부 예산이 부족해서 주민들이 직접 나서서 도로를 만들었다는 설명이었습니다. 당시에는 시멘트도 부족해서 주민들이 돌을 주워다가 기초를 만들었어요 라고 하시더라고요. 정말 시민들이 자발적으로 참여한 건가요? 저는 의심스러웠어요. 아시아 국가들에서는 정부가 강요해서 동원하는 경우가 많거든요. 특히 1970년대면 군사정권 시절이었는데 정말 자발적일 수 있을까 싶었습니다. 하지만 안내원분은 확신에 찬 목소리로 대답하셨습니다. 네, 마을 이장님들이 먼저 제안하셨어요. 정부가 시키기 전에 주민들이 먼저 움직였죠. 사실 정부는 처음에는 예산이 없다고 했거든요. 전시관을 둘러보면서 더 많은 사진들을 봤어요. 아이들까지 나서서 돌멩이를 치우는 모습, 여성들이 도시락을 싸서 나눠주는 모습, 밤늦게까지 작업하는 남자들의 모습까지, 심지어 비 오는 날에도 작업을 계속하는 사진들이 있었습니다. 강요받아서 하는 일이라면 이런 모습들이 나올 수 없었을 거예요. 무엇보다 아이들까지 함께 참여하고 있는 모습이 인상적이었습니다. 가족 단위로, 마을 단위로 함께 움직이고 있었어요. 기념관 옆 마을에서 만난 80대 할아버지께 직접 물어봤습니다. 그때 정말 자발적으로 참여하신 거예요? 그럼요. 우린 명령받지 않았어요. 우리가 시작한 거지. 마을 회의에서 우리끼리 결정했어요. 할아버지의 목소리에는 자부심이 담겨 있었어요. 어떤 후회나 원망도 없어 보였습니다. 왜 그렇게 힘든 일을 자발적으로 하셨어요? 우리 아이들이 걸어 다닐 길이 필요했거든요. 비 오면 진흙탕이 되고 겨울엔 꽁꽁 얼어서 다니기 힘들었어요. 그래서 우리가 직접 만들기로 한 거지. 아이들 미래를 위해서요. 할아버지의 말을 들으며 저는 충격을 받았습니다. 도로가 권력의 산물이 아니라 의지의 결과물이었다는 걸 깨달았거든요. 미래에 대한 희망과 자식들을 위한 사랑이 만들어낸 기적이었던 거예요. 정부에서 도움을 줬나요? 나중에 시멘트 좀 지원해줬지. 하지만 우리가 먼저 시작했어요. 우리 손으로 땅을 닦고 돌을 치우고 길을 만들었지. 정부는 우리가 시작한 걸 보고 나서야 도움을 준 거예요. 한국의 도로는 정부의 작품이 아니었어요. 국민의 선택이었습니다. 그들은 땅을 닦기 전에 마음을 먼저 닦았던 거예요. 한국도로공사 관제센터를 방문했을 때 저는 완전히 다른 세계에 들어선 기분이었어요. 수백 개의 모니터가 전국의 고속도로 상황을 실시간으로 보여주고 있었거든요. 마치 영화 속 우주선 조종실 같은 느낌이었습니다. 기술적으로는 정말 첨단이었어요. 와, 정말 첨단이네요. 기술적으로는 미국 못지않게 발달되어 있었어요. 하지만 곧 더 놀라운 걸 발견했습니다. 단순히 기술만 앞선 게 아니라 그 기술을 사용하는 철학이 달랐던 거예요. 안내해주신 정수 씨가 설명해 주셨어요. 저희가 가장 신경 쓰는 건 기술이 아니라 운전자의 마음이에요. 마음이요? 네. 운전자가 피로하지 않게, 스트레스 받지 않게 하는 게 우선이죠. 기술은 수단일 뿐이에요. 정수 씨는 모니터를 가리키며 계속 설명했습니다. 여기 보세요. 커브 구간에서는 속도를 자연스럽게 줄일 수 있도록 노면 질감을 다르게 했어요. 운전자가 의식하지 못하게 말이죠. 억지로 속도를 줄이라고 하는 게 아니라 자연스럽게 줄이고 싶어지도록 만든 거예요. 정말 신기했어요. 기술을 위한 기술이 아니라 사람을 위한 기술이었거든요. 운전자의 심리까지 고려한 설계라니 이런 접근 방식은 처음 봤습니다. 터널 입구 조명도 특별해요. 갑자기 어두워지면 운전자가 불안해하니까 점진적으로 밝기를 조절해서 자연스럽게 적응할 수 있게 했습니다. 눈이 적응할 시간을 주는 거죠. 그런 것까지 고려하나요? 당연하죠. 운전자의 기분이 나빠지면 사고 위험이 높아져요. 그래서 도로 설계할 때 심리학자들도 참여해요. 색채 심리학, 인지, 심리학 전문가들까지 모셔서 함께 작업합니다. 저는 깜짝 놀랐습니다. 미국에서는 도로 설계에 심리학자가 참여한다는 얘기를 들어본 적이 없었거든요. 보통은 토목 기술자들과 교통 전문가들만 참여하는데 말이에요. 심리학자요? 네. 사람의 눈이 어떻게 움직이는지, 어떤 색깔에서 안정감을 느끼는지, 어떤 소리가 스트레스를 주는지 그런 걸 다 연구해서 적용해요. 예를 들어 가드레일 색깔도 연구를 통해서 정했거든요. 관제실을 둘러보면서 더 많은 걸 배웠어요. 비 오는 날에는 전광판 메시지도 다르게 나간다고 하더라고요. 단순히 주의하라는 경고가 아니라 안전운전 당부 메시지를 따뜻한 말투로 표현한다는 거였어요. 비가 오니 천천히 안전하게 가세요 같은 식으로 말이에요. 야간에는 어떻게 하세요? 야간에는 조명 색온도를 다르게 해요. 너무 밝으면 눈이 부시고 너무 어두우면 졸음이 와요. 그래서 시간대별로 조명을 조절합니다. 새벽 시간대에는 특히 졸음운전 방지를 위해 약간의 자극을 주는 조명을 사용해요. 기술보다 먼저 고려한 건 운전자의 피로와 기분이라니 이건 정말 처음 듣는 접근 방식이네요. 정수 씨가 웃으며 대답했습니다. 기술은 따라할 수 있어도 감정은 설계할 수 없잖아요. 그래서 더 어렵고 더 중요한 거죠.
우리는 기계가 아니라 사람을 상대하는 거니까요. 모니터에서 실시간으로 보여주는 교통 상황들을 보면서 저는 또 다른 놀라운 사실을 발견했어요. 사고가 나면 즉시 주변 차량들에게 우회로를 안내하는 것은 물론이고 구급차와 견인차의 최적 경로까지 실시간으로 계산해서 알려준다는 거였어요. 응급상황 대응도 정말 체계적이네요. 네, 골든타임이 중요하니까요. 1분 1초가 생명과 직결되는 문제거든요. 그래서 모든 시스템이 사람을 우선으로 설계되어 있어요. 그 순간 깨달았습니다. 한국은 시스템을 만든 게 아니라 사람을 설계했다는 걸, 도로 위를 달리는 건 기계가 아니라 사람이라는 걸 잊지 않았던 거예요. 고속도로를 달리다 보니 톨게이트가 보였어요. 그런데 뭔가 다른 게 눈에 들어왔습니다. 바닥에 그어진 색깔 선들이었어요. 파란색, 노란색, 초록색 선들이 각각 다른 차선으로 이어지고 있었거든요. 멀리서도 한눈에 들어오는 선명한 색깔들이었습니다. 저 색깔 선들은 뭐예요? 정수 씨에게 물어봤더니 웃으며 대답하셨어요. 아, 그거요? 처음 오신 분들을 위한 안내선이에요. 특히 외국인 관광객들을 위해서 만든 거죠. 안내선이요? 네. 사람의 눈은 글자보다 색을 먼저 인식하거든요. 특히 운전 중에는 더 그렇죠. 0.3초 만에 판단해야 하는 상황에서는 색깔이 가장 직관적이에요. 정수 씨의 설명을 들으니 정말 그랬어요. 한글을 읽을 수 없는 외국인 운전자라도 색깔만 보고 차선을 선택할 수 있게 되어 있었습니다. 언어의 장벽을 색깔로 해결한 거였어요. 파란색은 일반 승용차, 노란색은 버스, 초록색은 화물차, 이렇게 구분해놨어요. 국제적으로 통용되는 색상 체계를 적용한 거죠. 와, 정말 세심하네요. 이런 아이디어는 어떻게 나온 거예요? 차를 몰고 톨게이트를 통과해보니 더욱 놀라웠어요. 색깔 선을 따라가기만 하면 자연스럽게 맞는 차선에 도착할 수 있었거든요. 복잡한 설명 없이도 직관적으로 이해할 수 있었습니다. 심지어 차선 폭도 차종에 맞게 다르게 설계되어 있더라고요. 외국인 관광객들 때문이었어요. 한국어를 모르니까 톨게이트에서 헤매는 경우가 많았거든요. 심지어 잘못된 차선에 들어가서 뒤로 빼야 하는 경우도 있었고요. 그래서 색상 시스템을 도입한 거죠. 단순히 효율성만 생각한 게 아니라 낯선 이들의 불편함까지 배려한 설계였거든요. 소수의 외국인들을 위해 이런 시스템을 만든다는 게 정말 놀라웠습니다. 휴게소에서도 비슷한 걸 발견했어요. 화장실 표시도 글자와 함께 색깔로 구분해놨고 음식점도 메뉴판에 그림과 색깔을 함께 사용하고 있었습니다. 심지어 각 매장마다 다른 색깔의 간판을 사용해서 멀리서도 쉽게 구분할 수 있게 해놨더라고요. 외국인들이 불편하지 않게 하려고 신경 많이 썼네요. 맞아요. 한국에 처음 온 사람도 편하게 다닐 수 있어야 한다고 생각해요. 우리나라를 좋은 기억으로 남겨드리고 싶거든요. 정수 씨의 말에 저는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미국에서는 영어를 모르면 그냥 개인 문제로 치부하는 경우가 많은데 여기서는 오히려 그런 사람들을 더 배려하고 있었어요. 손님을 맞이하는 마음가짐이 달랐습니다. 주유소에서도 마찬가지였습니다. 주유기 사용법이 그림으로 설명되어 있었고 심지어 다국어 음성 안내까지 있었어요. 연료를 선택해주세요 라는 안내가 영어, 중국어, 일본어로 나오더라고요. 경유랑 휘발유도 색깔로 구분해놨네요. 네. 빨간색은 휘발유, 노란색은 경유, 이렇게 국제 표준에 맞춰서 했어요. 실수로 잘못 넣는 경우를 방지하려고요. 주유소 직원분도 외국인인 저를 보자 자연스럽게 영어로 도움을 주시더라고요. 도움이 필요하시면 말씀하세요라고 하시면서요. 심리까지 이해한 설계라니, 이게 바로 한국식 도로구나. 다시 도로로 나왔을 때 운전 중에 또 다른 광경을 목격했습니다. 앞차가 깜빡이를 켜고 차선을 바꾸려고 하는데 옆 차선 차가 자연스럽게 속도를 줄여서 공간을 만들어줬어요. 아무도 강요하지 않았는데 자연스럽게 양보하는 모습이었습니다. 고마워요. 앞차 운전자가 손을 들어 인사했고 양보해준 운전자도 가볍게 손을 흔들어 답했습니다. 말 한마디 주고받지 않았지만 그 짧은 순간에 따뜻한 소통이 있었어요. 이런 작은 소통들이 도로 위에서 끊임없이 일어나고 있었습니다. 이런 일들이 하루 종일 계속 벌어졌습니다. 합류 구간에서는 당연하게 양보해주고 끼어들어도 화내지 않고 심지어 고장난 차가 있으면 비상등을 켜고 천천히 지나가더라고요. 고장난 차 옆에 서서 도움을 주는 운전자들도 봤어요. 이 나라는 말을 하지 않아도 질서가 흐르네. 경적을 울려대거나 욕설을 하는 대신 서로를 배려하는 모습들을 계속 봤거든요. 마치 보이지 않는 끈으로 연결되어 있는 것 같았어요. 주유소에서 기름을 넣는데 옆에 온 아저씨가 제 차 타이어를 보더니 말씀하시더라고요. 타이어 공기압 좀 부족해 보이는데 저기서 확인해보세요. 고속도로에서 펑크 나면 위험해요. 전혀 모르는 사람인데 친절하게 알려주시는 거였어요. 미국에서는 상상할 수 없는 일이었습니다. 타인의 안전까지 걱정해주는 마음이 정말 놀라웠어요. 감사합니다. 제가 인사하니까 아저씨도 웃으며 대답하셨어요. 별 말씀을요. 안전이 제일 중요하잖아요. 조심해서 가세요. 아저씨는 제가 공기압을 확인하는 걸 지켜보시다가 사용법까지 알려주시더라고요. 정말 친절하셨습니다. 휴게소를 나오면서 또 다른 광경을 봤어요. 휠체어를 탄 분이 계시는데 여러 사람들이 자연스럽게 도움을 주고 있었어요. 누가 시킨 것도 아닌데 자연스럽게 배려하는 모습들이었습니다. 그 순간 깨달았습니다. 질서는 누군가 가르쳐줘서 외운 게 아니었어요. 살아내면서 자연스럽게 몸에 밴 것이었습니다. 도로는 단순한 이동수단이 아니라 공동체였어요. 뉴욕 CNN 본사로 돌아와서 편집실에 앉아있을 때 저는 완전히 다른 사람이 되어 있었어요. 한국에서 찍어온 영상들을 보면서 처음 계획했던 비판적 다큐와는 전혀 다른 이야기를 만들고 있었거든요. 화면에는 한국 도로 위를 흐르는 차량들이 나오고 있었어요. 질서정연하게 움직이는 모습, 서로 양보하는 운전자들, 깨끗하게 정리된 휴게소, 그리고 따뜻한 미소를 지었던 사람들까지. 이걸 어떻게 설명하지? 저는 고민했습니다.
처음에는 권위주의적 통제의 결과라고 생각했는데 실제로는 전혀 달랐거든요. 누군가 강요해서 생긴 질서가 아니라 스스로 만들어낸 조화였어요. 이걸 어떻게 미국 시청자들에게 설명해야 할지 막막했습니다. 마지막 나레이션을 쓰면서 5년 전 기억이 다시 떠올랐어요. 그때 제가 본 건 표면적인 모습뿐이었다는 걸 깨달았습니다. 관료들의 차가운 태도 뒤에 숨어있던 진짜 한국을 보지 못했던 거예요. 제 편견이 진실을 가렸던 거였습니다. 편집장 마이클이 편집실로 들어왔어요. 어때? 한국의 문제점들 잘 담았어. 예상대로 통제사회의 모습들이 많이 나왔을 것 같은데. 저는 잠깐 말을 잃었습니다. 어떻게 설명해야 할지 모르겠더라고요. 마이클의 기대와는 정반대의 결과였거든요. 마이클, 제가 완전히 틀렸어요. 뭐가? 뭔 소리야? 한국에 대한 제 편견이 모두 틀렸다고요. 도로에 정말 철학이 있었어요. 그것도 아름다운 철학이요. 마이클은 의아한 표정을 지었지만 저는 계속 말했습니다. 시민들이 스스로 만든 질서, 서로를 배려하는 마음, 낯선 이를 위한 세심한 배려까지 이 모든 게 도로 위에 녹아 있었어요. 5년 전에 제가 본 건 빙산의 일각이었어요. 영상 편집을 마치고 마지막 나레이션을 녹음할 때 저는 진심을 담아 말했습니다. 나는 도로를 보러 갔다. 하지만 거기엔 질서가 있었고, 존중이 있었고, 무엇보다 사람이 있었다. 5년 전 제 자신이 얼마나 오만했는지 깨달았거든요. 편견에 사로잡혀 진실을 보지 못했던 제 자신이 부끄러웠습니다. 한국은 도로를 설계한 게 아니라 도로 위에서 사람을 키웠다. 기술과 시스템 뒤에 숨겨진 건 따뜻한 마음이었고, 그 마음이 만든 질서는 그 어떤 법규보다 강력했다. 나는 한국이 싫었다. 하지만 그 길에서 나를 발견했다. 편견이라는 안개를 걷어내고 나서야 보인 진짜 모습을. 도로는 단순히 이동하는 공간이 아니었다. 그곳은 한 나라의 마음이 흐르는 곳이었다. 다큐멘터리가 방송된 후 시청자들의 반응이 뜨거웠어요. 많은 미국인들이 한국에 대해 새롭게 생각하게 되었다고 했습니다. 한국에 가보고 싶다는 댓글들이 쏟아졌어요. 저 역시 완전히 바뀌었어요. 이제는 다른 나라를 취재할 때도 성급한 판단 대신 열린 마음으로 접근하게 되었거든요. 편견을 버리고 진실을 찾으려고 노력하게 되었습니다. 마이클이 마지막에 말했어요. 레이첼, 이번 다큐는 한국에 대한 이야기가 아니라 너에 대한 이야기였구나. 그리고 우리 모두가 배워야 할 이야기이기도 하고. 맞았어요. 저는 한국 도로에서 길을 잃었지만 동시에 진짜 길을 찾았습니다. 편견이라는 어둠을 걷어내고 진실을 보는 눈을 되찾았어요. 지금도 뉴욕 거리를 운전할 때면 한국에서 배운 걸 실천하려고 해요. 양보하고 배려하고 함께 가려는 마음으로 말이에요. 그때 깨달았습니다. 질서의 온도는 시스템에서 나오는 게 아니라 사람의 마음에서 나온다는 걸. 그리고 그 마음이 모일 때 진짜 아름다운 조화가 만들어진다는 거요. 지금까지 저는 레이첼 카터였습니다. 제 사연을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마지막으로 1초밖에 걸리지 않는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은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지금까지 여러분들과 감동적인 사연을 나누고 싶은 감동했수다입니다. 오늘도 건강한 하루 보내세요. 감사합니다.